지난 1월 주민투표 결과 통합신공항 이전 부지는 의성 비안 군위 소보면 공동후보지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군위군이 공동후보지에 대한 유치 신청을 하지 않으면서 부지 선정 작업은 넉 달째 멈춰선 상태입니다. 꼬인 매듭을 풀기 위해서 10일 오전 박재민 국방부 차관과 김영만 군위군수가 만났습니다. 하지만 면담은 별 소득 없이 30분여 만에 끝났습니다. 국방부는 우보 단독 후보지 선정은 불가능하다 밝혔지만 군위군은 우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독 후보지는 대상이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게 합의를 다 해서 선정위원회를 거쳐서 기준을 만들고 또 그 결과까지 나와 있는데.
주민들의 의견에서 주민들 투표에서 주민들이 다 결정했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법리적인 해석을 다 받아놨습니다. 그리고 절대 저희들이 뭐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 법과 절차대로 해달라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국방부는 이달 말 실무위원회를 열고 다음 달 10일 선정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선 관련 지자체들의 의견을 어떻게 조율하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 어떻게 나갈 건가와 관련해서는 너무 지나치게 배제적이고 압박적인 관점이 아니라 인내의 바탕 위에서 이해와 설득을 통해서.
막바지에 발이 묶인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 자칫 사업이 원점으로 돌아가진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